안나의 유년 시절을 보면 굉장히 고생을 많이 해요. 넉넉하지 않은 살림이기도 하고 어머니가 아프시죠. 어머니가 이렇게 아프신 것들을 인성에 안녕하세요. 힐링베이비의 힐링사주입니다. 오늘은 드라마 안나의 사주를 한번 가지고 와봤습니다. 드라마 안나 보시면 굉장히 안나가 다이나믹하다고 해야 될까요? 사연 많은 삶을 사잖아요. 그래서 아, 저렇게 굴곡이 많은 사람의 사주는 어떤 모습일까? 제가 안나의 사주를 한번 추론해 봤습니다. 안나 안 보신 분들은 안나 보고 오시면 더 이해가 빠르실 겁니다. 자, 일단 안나의 사주를 제가 이렇게 한번 짜봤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신사일주예요. 신금일주가 굉장히 남들한테 돋보이고 싶어하는 성향이 있습니다. 보석이기 때문에 빛나고 싶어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 안나의 일주를 제가 신금일주로 한번 잡아봤습니다. 자, 하나씩 한번 보실까요? 안나의 유년 시절을 보면 굉장히 고생을 많이 해요. 넉넉하지 않은 살림이기도 하고 어머니가 아프시죠. 어머니가 이렇게 아프신 것들을 인성에 백호가 있으면 그럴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무진, 인성이 백호가 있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 진술 충이라고 해요. 이렇게 진이랑 술이랑 붙어 있으면 충이 되는데 이렇게 부모 자리가 깨져 있으면 두 분 중에 한 분이 먼저 돌아가실 수 있습니다. 아프시거나, 지금 무진이 백호여서 엄마가 아프시기도 한데 충이 나서 아버지가 일찍 돌아가시죠. 재성이 지금 보시면 없어요. 이렇게 없는 십성이 제일 먼저 다치거든요. 그래서 충이 났을 때 아버지가 돌아가시는 것으로 우리가 추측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재성이 없기 때문에 결과가 나오기가 쉽지가 않죠. 우리 안나가 인성이 있기 때문에 공부를 했습니다. 하지만 결과 재성이 없기 때문에 어, 삼수 해도 실패를 하게 되죠. 그리고 보시면은 이렇게 진술충미 글자가 사연을 다 담고 있어요. 그래서 유년 시절에 어려웠던 사연들을 우리가 갖고 있어서 이렇게 제가 진술충이 나는 자리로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인성이 깨져 있다면 자기가 하는 생각들이 잘못된 방향으로 가기가 쉬워요. 안나의 선택이 잘못된 방향으로 가는 것들이 이 초반에 이렇게 인성이 깨져 있어서 거짓말을 하거나 후회할 선택을 하게 되는 것이 될 수 있죠. 그리고 보시면 이렇게 인성이 국을 이루고 있기 때문에 이 아이한테는 되게 명예 욕구가 엄청나게 강했을 거란 말이죠. 그래서 자기의 이 명예 손상을 일으키고 싶지 않아서 또 거짓말이라는 잘못된 선택을 하게 됐다라는 것도 우리가 이 사주에서 한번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신사일주예요. 이 친구는 신사일주를 왜 했냐면 이 신사일주가 사지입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 이렇게 사지가 돼 있죠. 남편이 자기를 죽이는 자리예요. 실제로 안나와 결혼한 남편이 안나를 되게 위험하게 하잖아요. 자기 말을 안 들으면은 어떻게 해, 해버리는 것도 서슴지 않고 할 사람이죠. 이렇게 남편과 결혼하고 나서 안나는 더 안 좋아지기 때문에 제가 신사일주로 한번 잡아봤습니다. 그리고 또 보시면 신과 사가 이렇게 형으로 깨어져 있습니다. 이것도 남편과 백년해로 하지 못하는 암시를 할 수 있죠. 그래서 또 이제 그 안나와 남편이 교통사고 당하잖아요. 교통사고로 남편이 죽는 것도 물론 이제 안나의 보탬이 있긴 했지만 죽는 것도 이렇게 신사, 역마지의 형살로 의미될 수 있고, 남편을 일찍 여의는 것도 우리가 이 사주에서 한번 추론을 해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여기 시지 같은 경우에는 병신으로 해가지고 이 나중에 이 안나가 자기 자신을 의지 삼아서 그래도 자기 삶을 포기하지 않고 꿋꿋하게 살아갈 수 있을 거라는 암시도 우리가 이 사주에서 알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안나의 사주는 이렇게 한번 추론을 해봤습니다. 혹시 이 안나랑 같은 사주이신 분들은 이거 보면서 걱정스러우실 수도 있는데, 어, 삶은 선택에 따라서 얼마든지 다른 방향으로 갈 수도 있는 거니까요. 너무 걱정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자, 무엇보다 어, 이렇게 엄마가 아프려면 어떻게 사주가 되어 있는지, 부모님이 일찍 돌아가는 사주는 어떤지, 남편이 나를 힘들게 하는 사주, 이런 것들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안나의 삶을 통해서 우리가 사주를 한번 이렇게도 추론해 볼 수 있다라는 정도로 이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또 제가 재밌게 본 저의 사심을 담은 영상이었어요. 안나 즐겁게 보신 분들이 이 영상을 보면서 공감이 되셨으면 더할 나위 없는 기쁨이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